성령께서는 구원받은 사람을 도구로 사용해서 다른 영혼을 구원하기를 원하십니다. 예. 다른 영혼을 구원하는 도구가 되어야 됩니다. 음? 사도행전 팔 장에 보면은 저 에디오피아의 여왕의 국고를 맡은 큰 권세가 있는 내시가 예루살렘까지 왔다가 예배하고 돌아가고 있었습니다. 왜 그 먼데 에디오피아의 그 여왕의 국고를 맡은 그 재무장관이 예루살렘까지 예배하러 왔다 갔다 하느냐고. 그 옛날 에디오피아의 시바 여왕이 솔로몬에 다녀간 후에 에디오피아에 하나님을 믿는 일이 시작됐습니다. 음? 또 어, 역사적으로 보면은 음, 그 후에 에디오피아와 이스라엘이 교역이 이루어져서 유대인들이 많이 에디오피아로 갔습니다. 음? 예, 그들이 삼천 년 만에 이제 새카맣게 돼가지고 다시 이스라엘 에디오피아 유대인들 다시로 갔잖아요. 수년 전에. 음? 그리고 에디오피아 사람들이 하나님을 믿는 일이 시작됐어요. 그런데 그 멀리 에디오피아에서 예루살렘까지 마차 타고 다니면서 예배하러 왔는데 그 예루살렘의 종교가들은 그리스도를 죽인 자들이란 말이에요. 응? 그리스도를 죽인 사람들에게 가서 예배하고, 아마 재무장관이니까 헌금도 많이 하고 왔을 거예요. 예. 하나님이 딱 보셨습니다. 저 사람 간절히 진리를 찾는 사람. 하나님이 빌립을 보냈습니다. 빌립은 집사입니다. 응? 여러분, 사도만 전도하는 게 아닙니다. 목사만 전도하는 게 아닙니다. 사도행전 팔 장에 보면 모든 평신도들이 다 복음을 전했습니다. 네? 빌립을 보내서 저 가사, 지금 가자지구입니다. 예? 예, 저게 가라. 가다 보니까 마차 위에서 한 사람이 성경을 읽고 있는 거예요. 이사야 오십삼 장. 빌립 와서 가까이 가서, 여보시오, 당신 뭐 성경 읽고 있는 모양인데 읽는 것을 깨닫느냐? 마차를 세워놓고 지도하는 사람이 없으니 어찌 깨달을 수 있느냐? 여기 올라앉아서 이거 좀 같이 달라고. 당신 묻는 거 보이 뭐 가르쳐 줄 것 같은데. 빌립이 이 거리에서 시작하여 예수를 가르쳐 복음을 전하니 마차 위에서 당장 구원받았어요. 응? 마차 타고 가다가 물이 있는 곳에 여기 물이 있으니 내가 침례받는 것이 뭐 그렇게 믿느냐? 확실히 믿느냐? 믿는다. 침례받고 헤어졌습니다. 자, 그걸 보면은요, 만일 에, 빌립이 전도하지 않았으면은 이 구스 내시는 다음에 또 예루살렘에 와서 예배하고 또 제사장들이 가서 그리스도를 십자가 못 박아 죽인 사람들에게 무슨 생명이 있겠어요? 평생 왔다 갔다 예배하러 댕기다가 지옥 갔겠죠. 응? 그리고 또 예? 예, 예루살렘에 가서 제사장들과 율법사들, 예, 종교가들만 상대하고 하는데 초라한 어떤 청년이 나타나서 따라오면서 이런 것을 깨닫네. 이렇게 지혜수 없이 지금 깨닫지 못해. 저리가 그랬으면은요, 예, 구원받을 수 있는 절호의 하나님이 주신 기회를 예, 놓쳤을 뻔했죠. 그런데 이 에디오피아의 이 내시는요, 여왕의 국고를 맡은 내시죠. 너무너무 간절하니까 마차를 세워놓고 이것 좀 가르쳐달라고 즉시 깨달았잖아요. 예. 하나님이 예, 사람을 통해서 구원하는 일을 하십니다. 예. 빌립을 통해서 내시 구원받게 하고, 그리고 에디오피아의 복음이 전해지기 시작했어요. 예. 그 사람이 자기 혼자 구원받고 그걸 끝났겠어요? 전도했겠죠. 예. 그래서 에디오피아에 그 구원의 역사가 있었고 지금도 그 어, 많은 기독교인들이 그게 있습니다. 그리고 또 사도행전 십 장에 보면은 예, 로마에서 온 예, 백부장 고넬료, 로마 군인입니다. 이태리 군인. 예, 예, 백 명의 군사를 거느린 장군이에요. 그런데 이방인인데 예, 온 집으로 하나님을 섬기고 항상 기도하고 구제하고 경건하고, 하나님 딱 봤을 때, 야, 이 사람, 이런 사람 지옥 가면 아깝겠다 싶어서 베드로 청하라. 그가 너와 네 집이 구원 얻을 말씀을 이루리라. 음? 천사가 나타나서 베드로를 청하라고 말했습니다. 네. 사람을 보내서 베드로를 예, 청해서 예, 고넬료와 온 가중이 구원을 받았어요. 음. 하나님이 천사를 통해서 복음을 전하지 않습니다. 예. 천사를 통해서 복음을 전할 것 같으면 뭐 베드로를 청할 것 없이 천사가 직접 뭐 고넬료에게 전도하면 될 텐데 천사를 통해서 복음 전하지 않습니다. 음? 꼭 사람을 통해서 복음을 전해서 듣고 깨달아서 믿도록 하는 것이 하나님이 구원하시는 방법입니다. 사도행전 십육 장에 보면은 꿈에 예, 저 마게도냐 사람이 나타나서 바울에게 여기에 빨리 건너와서 우리를 도우라. 그래서 성령께서 예, 마게도냐에 전도하라고 말씀하신 줄 알고 배를 타고 마게도냐 첫 성 빌립보에 갔죠. 빌립보에 가기는 갔는데 아무도 기다리는 사람도 없고 자기를 맞이해 주는 사람도 없었어요. 음? 이틀 후에 바울이 예, 강가에 모인 여자들에게 말씀을 전했습니다. 그 길에 루디아가 있었습니다. 주께서 루디아의 마음을 열어서 바울의 말을 깨닫게 했고 루디아와 가족들이 다 구원을 받았어요. 나를 주 믿는 자로 알거든 내 집에 와서 유하라. 응? 바울과 실라와 이 사도행전을 기록한 누가와 적어도 예? 세 사람 이상 이 루디아의 집에 예, 머물면서 이 빌립보에 전도했고, 응? 빌립보 교회가 시작됐습니다. 응? 하나님이 사람을 통해서 복음이 전해지고 그로 말미암아 교회가 시작되도록, 응? 예. 하나님이 사람을 통해서 예, 구원의 역사를 이루어 가신다는 걸 알아야 됩니다. 그리고 빌립보에서부터 시작해서 마게도냐 여러 지역의 복음이 힘있게 전해지기 시작했죠. 응? 그래서 에, 사도들을 통해서 역사하셨고 또 에, 그로 인해서 교회가 시작되고 교회를 통해서 또 하나님이 성령의 역사가 계속되는 겁니다. 요한복음 십오 장 오 절에 보면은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니 저 안에 내가 저 안에 있으면 이 사람은 과실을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. 예수님은 포도나무고 구원받은 사람은 거기에 붙어있는 가지예요. 포도나무 둥지에서 열매 맺는 수는 없습니다. 예. 가지가 포도나무를 떠나서는 열매 맺을 수 없고 포도나무는 가지가 없으면 또 열매 맺을 수 없습니다. 예. 포도나무는 가지를 통해서 열매 맺는 것처럼 주님께서는 우리를 통해서 사람의 영혼을 구원하는 역사를 이루십니다. 음. 우리는 주님을 떠나서 아무것도 할 수 없고 주님은 우리 없이는 안 하십니다. 역사하지 않습니다. 예? 예. 주님은 그 거룩한 역사를 우리에게 위탁하셨습니다. 음? 이건 놀랍지 않습니까? 음? 그래서 성령께서는 예? 음, 우리를 통로로 삼아서 구원받지 못한 사람에게 복음을 전해서 구원의 역사를 이루어 가십니다.